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센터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지금부터 노래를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요. 찍으실 분은 찍으시고 안 찍으시는 분은 당당하게 소리쳐 외쳐주시면 됩니다. Family, Nine, Music. 내 눈 피하지 마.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Let's go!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Music. Family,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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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sic.
이거 누구게?
야, 누가 무대에서 그렇게 하냐? 누가 무대를 발로 쿵쿵 차 그렇게. 밑에 층에서 민원 들어왔어. 오케이, 오케이. 내 차 망가졌다고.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예! 감사합니다. 아, 오늘 특별한 날이잖아요. 매일이 특별한데 오늘은 스페셜 커튼콜이 아니라 커튼콜을 촬영할 수 있는 날. 여러분 일주일 동안 오래 참으셨잖아요. 이쁘게 찍어주시고 제가 한 4일 전에 뾰루지 난 거 포샵으로 이쁘게 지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관객이 2명 더 늘었어요. 나 이제 시작할 거야. 준비해. 우리 이번에 노래하면서 이제 한국 버전으로 또 한번 하는 건데, 할 거고, 그리고 뭐 가사까지 다 할 거야.
아, 이거 연습해.
솔로 가사까지. 그리고 파, 파, 이 타이밍 있지. 어? 아버지 할 거 아니야. 그때 센터 0번, 1번에서 depth 1에서 만나가지고
붙이니까 아빠라고 할게, 아빠.
아빠 이렇게 하면 그것도 좋아. 여기 가운데 모여가지고 사진 포즈 한번 취하는 거야. 어때?
난 마지막에 어때? 이거밖에 못 들었거든.
근데 미안해, 난 가사를 계속 생각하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파파 때 여기 모여서 파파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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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자, 연습 끝. 자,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laughs> 저희 리허설이 마쳤어요. 자, 이제 노래 들어갈 건데요. 한국 버전으로 저희가 순발력 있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이야, 가문이야?
가족, 가족.
가족, 칼,
야, 빨리 시작. 지금 올리고 있어. 지금 빨리 시작해. 빨리. 지금 내가 떨어지면 안 돼.
시작! 어? 풍악을 울려라!
아버지 드디어 깨달았어요. 이탈리 레스토 음식점 관리 토마토 올리브 기름. 아우, 가족의 일들은 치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아버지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나쁜 사람 5대 간종 뉴욕 뉴저지 기성 물고기 선물 보내지. 그는 잡혔다 물고기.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다음엔 합창까지 해보자. 오늘 공연 어때? 여기 어때? 어때? 민수 어때? 경초 어때? 오늘 낮공 어때? 이따가 저녁 공연은 또 어때? 잘 가는 게 어때? 너무 즐거웠대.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